아, 여러분, 노래가 무엇입니까? 노래는 우리 삶의 윤활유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노래는 삭막한 일상, 뭔가 지루하고 때로는 분주하고 때로는 단조로운 일상에 정말로 잔잔한 위로가 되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마음이 우울하면요, 그에 걸맞는 노래를, 노래가 위로를 해주죠. 기쁘고 행복하면 또 그에 걸맞는 노래를 우리는 부르게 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감사의 마음이 있을 때도 우리는 노래를 하죠. 좋은 노래라는 것은 진정 우리를 위로합니다. 방탄소년단은요, 이 다이너마이트라는 노래로 세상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싶고 힘내시라는 응원가가 되기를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는 자들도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거창한 사명감에 앞서서 어, 내 주변에 힘들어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어주는 거, 어, 이것이 정말로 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는 지금 누구로부터 위로받고 살고 있습니까? 나는 또 누군가를 위로하고 살고 있나요? 누구나 힘든 세상입니다. 정말로 비정상적인 삶은요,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내 주변에 나름 그 음식을 팔며 근근히 살던 내 이웃의 누군가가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견디다 못해서 가게를 내놓게 되었을 때, 그리고 또 직장이 어려워져 정리해고 당하는, 어, 내 친구들, 내 아는 사람들에게, 어, 내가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넸는가, 작은 위로라도 보냈는가. 비단 어른들의 문제만은 또 아니죠. 학교에 가서 공부도 하고 친구들과 격하게 놀고도 싶고 운동도 하고 싶어, 어, 운동도 하고 어울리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학교도 못 가고 방 안에 노트북을 켜놓고 수업하고 또 친구들과 제대로 어울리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우린 대부분 남에게 베-, 많이 베풀 만큼 부유하지도 않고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직장 생활을 하며 바쁘게 살아가기 때문에 한 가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나를 포함한 이 코로나로 내 주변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돕긴 어려워도 무언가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기도해줄 수 있다는 사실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른 게 능력이 아니라 이게 능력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성경에 보면은 그 욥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고난의 대명사죠. 어, 당대 의인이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을 경외했던 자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난이 여러 갈래 길로 엄습해 옵니다. 많은 재산이 불이 타고 약탈당하고 집은 무너지고요. 자녀들은 허망하게, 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에는 악창이 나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는 그런 신세가 되어버리죠.
몸이 아프고 재산과 자식을 잃은 것, 정말로 큰 고난이고 힘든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크게 힘들어했던 부분은 따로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무엇이 욥을 더 힘들게 했을까요? 바로 욥은요, 주변에서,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 욥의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 그 어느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했다는 점이에요. 욥의 아내는 어떡합니까? 어, 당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런 말을 하고 떠나버렸어요. 위로한답시고 온 친구들은요, 내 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하나님께 회개하라면서 위로하기보다는 다그치기만 하죠. 만약에 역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어렵고 힘든 고통 속에서 아내가 욥을 진정으로 위로하고 늘 곁에서 함께하면서 힘내라, 이겨낼 수 있다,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실 것이다 하면서 위로했다면, 그리고 친구들도요, 다정히 다가와서 이런 고난에 함께 기도하면서 마음을 같이 했다면 힘겨운 고난은요, 그리 오랫동안 욥을 괴롭히지 못했을 것입니다. 물론 진정한 위로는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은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팔복에도 하나님을 향해서 울라고 말을 하고 있죠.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지만 하나님께 향하는 우리 마음과 같이 우리의 그 일상의 삶의 공간에 매일 얼굴을 맞대고 사는 분들을 위로하고요. 그분들로부터 위로받고, 위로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그저 그냥 따뜻한 말 한마디, 따스, 따스한 미소 한번 보내준다면 하루가 잠시라도 얼마나 잔잔하고, 어, 기쁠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다이너마이트는요, 힐링송답게 지치고 힘든 자에게 충분히 위로가 될 만한 곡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분명 정말 좋은 곡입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경쾌하고 신나는 곡들을 좋아하는데 너무 딱 맞는 곡이에요. 그런데 지금 빌보드 차트에서 이 시대 힐링곡이라고 할 수 있는 다이너마이트와 정말 비교되는 곡이 있습니다. 그 곡이 현재 빌보드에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나란히 일 위, 이 위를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어요. 바로 다이너마이트와 아, 카다비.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정말로 수위 높은 성적 표현과 성적 행위를 노골적으로 표현한 정말로 저질스러운 곡이에요. 어떻게 이런 수위의 곡이 차트에 오를 수 있는지 참 놀랍기도 합니다.
최근 블랙핑크가 The Album이라는 앨범을 냈습니다. 이 곡 중에 Bet You Wanna라는 곡이 있는데 이 곡은 카다비가 피처링한 곡입니다. 많이 순화되긴 했지만 가사의 선정성은 여전합니다.
최근에 블랙핑크도 아이스크림이라는 곡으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십삼 위까지 오르는 저력을 발휘했어요.
멜로디가 굉장히 가볍고 뮤직비디오도 어, 해맑고 영상도 굉장히 어, 좋습니다. 그런데 이 곡 역시 굉장히 성적인 은유적 표현들이 가득한 곡이에요. 아무튼 방탄소년단들이 말한 것처럼 어, 우리도 행복 에너지, 위로 에너지를 좀 어, 널리 널리 퍼뜨려서 내 주변 사람들을 웃게 만들 수 있었으면 아, 좋겠습니다.